자, 오늘은 건우 학교에서 보치아 경기를 하였답니다. 그리고 건우가 참가하여서 참가상을 받아왔습니다. 자, 한번 안에 내용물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포켓 웨하스, 이것도 웨하스 같은데, 예, 웨하스. 다음 또 있습니다. 파파이 같고요. 동전 같습니다. 또 이것도 있고요. 막대 사탕도 있고요. 자, 자유시간도 있고요. 또 뭐 이것도 있습니다. 키티인 것 같은데요. 자, 내용물은 이렇습니다. 안에 이렇게 과자들이 있습니다. 초콜릿과. 자, 건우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건우야 얼굴 한번 보자. 예. 자, 할매 얼굴 한번 볼까요? 할매 얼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참가했다고 참가상을 받아왔는 것 같은데 가져갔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딸기 먹겠습니다. 어느 거 먹겠습니까? 는 이걸 골랐습니다. 가 이걸 줍니다. 저는 이걸 먹겠습니다. 웨하스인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